그 다음에 신청 절차를 살펴보겠습니다. 요양급여가 사실 모든 신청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공무원분들이 직무를 수행하다가 다치거나 아팠을 때는 일단 공무원연금공단에 요양급여 신청을 먼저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픈 것이 공무상 부상이나 공무상 질병으로 인정을 먼저 받으셔야 됩니다. 요거는 청구인, 재해공무원이 직접 신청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급여들은 연금 취급기관, 즉 소속기관을 통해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신청 절차는 5가지 단계 정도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당연히 서류, 필요한 서류들을 준비해야겠죠. 두 번째는 경위조사서를 작성하는 건데요. 경위조사서는 재해공무원분들이 직접 작성하시는 게 아니라 소속기관에서 작성해 주는 거니까 이건 소속기관과 협조하셔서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신청서와 관련 서류들을 공무원연금공단에 접수를 하시면 됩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종합재해보상 포탈이라는 온라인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우편으로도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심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인사혁신처로 이게 이관이 돼요. 그래서 인사혁신처에 공무원 재해보상 심의회라는 위원회에서 이게 공무상 재해가 맞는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고, 맞다고 하면 승인 결정을 내리고 아니라고 하면 불승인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그런 결정이 재해공무원 신청인에게 통지가 되게 되죠.